네. 바꿨나?
많이들 이러지 않나?
어, 나 이거 보여줘도 돼?
아, 아시겠죠?
내 잠금화면 또 기가 막히지.
뭔데요?
잠금화면? 네. 저 이거 그건데? 저희 그거는요. 주간 훈련 계획표거든요. <laughs> 저희의 주간 스케줄입니다. 근데 많이들 이러지 않나? 너 잠금화면 뭐냐?
어, 나 이거 보여줘도 돼?
너 뭔데? 여자친구가 부끄러워? 여자친구가 부끄럽대요.
여자친구가 이 사진 안 좋아해가지고. 모자이크 가능한가요?
아, 가능하죠. 어, 도망가지 마세요.
이거 글씨.
네. 걸프렌드인데?
아.
여자친구랑 놀러 간 사진.
어, 제 사인 같이 사인 바꿨어요.
오.
이거 보면 뭐 같아요?
지훈.
코끼리잖아요. 그 코, 꼬리. 아, 아시겠죠?
이건 뭔가요?
고질라요.
아재.
배경화면은요?
아재.
진짜.
귀찮아서 화면을 안 바꿨는데.
어, 저 아재 한 명 봤거든요, 지금.
어, 누구?
스물아홉 살 아재.
저 그냥 이거 그대로예요. 바꾸기 귀찮아서 안 바꿨어요.
아재.
오케이.
아, 아재.
차린데.
아재, 아재라뇨.
아, 짱지가 그거였어요.
저, 저랑 찍은 거요?
배경. 그냥 기본 배경이던데?
이 친구 배경을 바꿨나 보구나.
이거 하고 하세요, 이거.
코보티비, 코보티비.
잠깐, 잠깐.
내 잠금화면 또 기가 막히지. 알람부터 다 지우고 코로나 감사해. 이거 몰라요 이거? 코로나 이거 몰라요?
알죠.
네, 이거 코로나.
어디서 샀습니까?
이거요? 아, 이거 쿠슈콘데요?